안녕 친구들, 반가워. 오늘은 인터넷 중독의 예방과 극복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인터넷 중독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럼 지금부터 친구들과 함께 알아볼까? Let's go! 한초롬의 생활 습관.
5분만 레벨업하고 학원 가야지. 어, 뭐야? 네. 그렇지. 여보세요? 선둔이? 바쁜데 왜?
너 오늘 학원 안 올 거야?
벌써 3시야? 아직 일이 안 끝나서 조금 늦을 것 같아. 쌤한테 전해줘.
알았어. 빨리 와.
조금만 하면 레벨업 할 수 있겠다. Oh yeah!
초롬아, 학원은 잘 갔다 왔니?
어, 그럼. 갔다 왔지.
네? 뭐라고요? 우리 초롬이가 학원에 출석하지 않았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신경 쓸게요. 초롬아, 학원에서 전화 왔다. 왜 엄마한테 거짓말한 거야?
엄마, 죄송해요.
안 되겠다. 거짓말까지 하고. 혹시 게임하느라 학원에 안 갔던 거야? 컴퓨터를 내다 버리던가 해야지.
엄마, 다시는 안 그럴 거예요. 컴퓨터는 안 돼요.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오늘 과제 안 해온 B조는 남아서 화장실 청소하고 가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웬 화장실 청소? 냄새나서 싫은데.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그래? 어제 학원도 빠지고 자료조사도 안 해오고 무슨 일 있어?
실은 요즘에 인터넷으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다른 걸 못하겠어.
그게 다 계획 없이 인터넷을 사용해서 그런 거야.
인터넷을 할 때도 계획을 세워?
당연하지. 인터넷에 접속하기 전에 인터넷에서 무엇을 할 것인지 미리 계획을 세운 후에 정해진 시간 동안만 인터넷을 해야지.
좀 복잡한데. 인터넷을 하는데도 계획적으로 해야 한다니.
일기 쓰듯이 인터넷 사용 일지를 써두는 것도 좋아. 하루에 인터넷을 몇 번 접속하는지, 어떤 이유로 접속했는지 알아볼 수 있거든.
한마디로 인터넷이 생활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
그렇지. 혹시 생활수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
그게 뭔데?
학교 갔다 오면 먼저 해야 할 순서를 정해서 중요한 건 먼저 하고 반드시 정해진 시간에만 인터넷을 사용해야 돼. 그렇게 하기 위해 인터넷 사용 일지를 쓰는 것도 좋아. 또 운동이나 취미 생활을 즐기며 인터넷을 통해 만난 친구는 가족에게 알리고 음란물을 만나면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해. 또 컴퓨터는 내 방보다는 거실과 같이 함께 쓰는 장소에 놓아두고 일주일 중에 하루는 인터넷 안 쓰는 날로 정해봐.
아, 지킬 게 꽤 많구나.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너무 겁먹지 말고 차근차근 실천해봐. 인터넷은 우리 생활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 초롬이는 인터넷의 기능 중 어떤 것을 많이 이용해?
난 친구들과 전자우편을 자주 주고받아.
나도 얼마 전에 멀리 이민 간 친구하고 가끔 전자우편을 통해 안부를 주고받는데 초롬이도 이렇게 이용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또 무엇을 해?
아무래도 음악을 자주 듣는 것 같아. 요즘 유행하는 노래를 인터넷으로 구입하고 자유롭게 들을 수 있어.
또 인터넷의 장점으로는 영화도 볼 수 있고 공부에 필요한 자료를 쉽게 구할 수 있지.
맞아. 난 학교 과제는 대부분 인터넷의 도움을 받고 있거든.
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지구촌 곳곳의 소식을 접할 수 있지.
그러게. 인터넷 소식이 9시 뉴스보다 훨씬 빠른 것 같아. 우리나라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을 인터넷으로 바로 알 수가 있어.
이렇게 인터넷은 우리 삶을 편하고 빠르게 바꿔놓았지. 그런데 과연 이렇게 좋은 점만 있을까? 인터넷의 단점으로 나처럼 인터넷을 지나치게 사용해서 인터넷이나 게임에 중독되는 문제가 있겠지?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하여 나쁜 행동을 하기도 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터넷에서도 예절을 지켜야 하며 인터넷이나 게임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인터넷 사용을 조절하면서 이용해야 돼.
맞아, 맞아. 하지만 조절하는 건 쉽지가 않아.
실제로 많은 어린이들이 인터넷에서 일어나는 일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도 해. 예를 들어 친구를 때리거나 못살게 구는 장면을 보면 그대로 따라하기도 해.
내 친구 중에 진짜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게임 속에 있는 자신의 캐릭터가 너무너무 좋아서 매일 그 캐릭터에만 매달려 있고 밥도 안 먹고 잠도 잘 안 자. 매일매일 이렇게 생활하니까 조금 걱정이 돼.
에휴, 그 친구는 진짜 게임에 중독된 친구네. 오랜 시간 인터넷을 하다 보면 눈이 나빠지기도 하고 게임을 하느라 잠도 제대로 못 자서 건강이 안 좋아지기도 해.
내 친구도 건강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 나도 어제 새벽까지 인터넷으로 영화 봤는데 아침에 못 일어나서 지각했어.
어쩐지 눈 밑에 다크서클도 조금 있고 일찍 일찍 자야 좋은 나라의 어린이지. 인터넷과 게임을 지나치게 하게 되면 부모님이 미워지고 현실에서의 친구들과도 놀기 싫어지게 돼. 초롬이 너도 요즘 잘난이보다 게임 캐릭터랑 더 친하게 지내지?
헉, 어떻게 알았어?
다 아는 수가 있어. 이렇게 인터넷에 중독되는 것을 미리 예방하고 바르게 인터넷을 사용하기 위해서 올바른 인터넷 사용에 대해 공부를 하고 인터넷 중독을 막기 위한 방법도 함께 배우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뭐야, 공부할 과목이 하나 더 추가되는 거야?
이러한 공부는 꼭 필요한 것이기도 하고 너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인터넷 중독을 예방하고 건강한 인터넷 사용을 위한 지침들을 살펴볼까? 첫째, 특별한 목적 없이 컴퓨터를 켜지 않아야 해. 둘째, 컴퓨터 사용 시간을 가족들과 의논하여 정하고. 셋째, 컴퓨터 사용 시간과 내용을 사용 일지에 적는 것이 좋아.
난 학원 갈 시간에 맞춰 컴퓨터 옆에 알람을 맞춰놓기도 해. 예전에 인터넷 하다가 몇 번 학원을 빼먹었거든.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 다섯째, 인터넷 사용 이외의 운동이나 취미활동 시간을 늘리고. 여섯째, 인터넷 때문에 식사 시간이나 잠자는 시간을 어기지 않아야 해. 그리고 인터넷을 하면서 군것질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 활기찬 생활을 위해 충분히 잠을 자둬야 해.
인터넷 하면서 과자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아쉽다.
일곱째, 스스로 인터넷 사용 시간을 조절하기 어려우면 시간 관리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도 좋아. 컴퓨터는 되도록이면 가족이 함께 쓰는 거실에 두는 게 좋아. 자연스럽게 내 인터넷 사용 시간을 가족들도 알게 되어 인터넷에 빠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 또 혼자서 인터넷에 빠졌을 때 시간이 얼마나 흘러갔는지 알 수 있어서 좋아.
아, 내 방에 있는 컴퓨터부터 거실로 옮겨야겠다. 나는야 실천하는 착한 어린이.
여덟째, 무엇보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먼저 한 후에 인터넷을 사용해야 해. 학교에 갔다 오면 먼저 해야 할 순서를 정해서 중요한 것을 먼저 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아.
그럼 게임보다는 공부나 숙제에 필요한 정보를 찾는 일부터 하고 인터넷을 하는 것이 좋겠네.
그렇지. 우리 초롬이는 하루에 인터넷을 몇 시간이나 해?
난 하루에 4시간 이상 하는 것 같아.
그래? 특별한 목적 없이 하는 거지?
집에 가면 딱히 할 일도 없고 부모님도 늦게 들어오시니까 인터넷 시간이 점차 늘어나는 것 같아.
이런, 아홉 번째 지침을 알려줘야겠네. 인터넷은 사용 시간을 정해서 해야 돼. 보통 하루 1시간이 넘지 말아야 하고, 만약 인터넷을 너무 많이 사용한다고 느껴지면 인터넷 중독 대응센터에서 나의 인터넷 중독 정도를 체크해보는 것도 좋아.
그렇구나.
열 번째, 인터넷을 통해 만난 친구는 가족에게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11번째, 음란물을 만나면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12번째, 친구들과 어울리며 건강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
그래? 요즘 잘난이가 탁구 교실에 멋있는 오빠 있다고 같이 다니자고 하던데 등록해서 함께 다녀야겠다.
아주 좋은 생각이야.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도록 해. 오빠 멋있다고 일주일 내내 탁구 교실에만 있으면 안 돼. 13번째, 일주일 중에 하루는 인터넷 안 쓰는 날로 정해봐.
인터넷 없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라고. 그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걱정 말고 일주일 중 하루만 인터넷 안 쓰는 날로 정해서 가족들과 소풍을 가거나 다른 활동을 하는 것도 인터넷 중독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
소풍? 그거 좋네. 김밥 싸서 소풍 가자고 말씀드려야겠다. 아유, 허리야.
초롬이, 너 또 다리 꼬고 앉아서 컴퓨터 했구나. 바르지 못한 자세로 오랫동안 컴퓨터를 하면 건강이 나빠지니까 조심해야 해. 의자에 앉았을 때 눈의 높이는 화면보다 약간 위로 하여 화면을 약간 내려다보도록 하는 것이 좋아. 화면과 눈과의 거리는 약 50cm를 지키고 목과 등은 곧게 펴고 앉아야 돼.
잘못하면 거북목이 된다던데?
맞아. 또 다리는 꼬지 말고 자연스럽게 나란히 하고 앉아야 하고, 허리는 곧게 펴서 의자 등받이에 붙여서 앉아야 해. 손은 키보드 위에 바르게 올려놓고 화면과 키보드를 마주한 자세로 앉아서 사용하고, 화면의 밝기를 너무 어둡거나 밝게 하지 않는 것이 좋아. 특히 전등의 빛이 화면에 반사되지 않게 조심해야 돼. 눈이 아프거든.
어떻게 하면 몸을 아프게 하지 않고 인터넷을 즐길 수 있을까?
일정한 시간을 두고 휴식을 하는 것이 좋아. 인터넷을 40분 정도 사용하면 10에서 15분 정도는 쉬는 것이 좋고, 간단한 체조로 몸을 풀어주고, 자주 창밖이나 먼 곳의 사물을 보며 눈을 쉬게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빅뚱아, 인터넷 중독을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
인터넷 중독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드림 기법이란 게 있어. 드림은 꿈이라는 뜻으로 꿈을 향해 다시 출발하자라는 의미가 담겨 있지. 박스를 클릭해서 각 단계별 내용을 확인해봐. 인터넷 중독을 극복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인터넷 휴요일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방법이 있어. 이것은 어린이 스스로가 일주일 중 하루를 인터넷을 이용하지 않는 날로 선택하여 인터넷 사용을 참고 조절하는 프로그램이야.
인터넷 사용을 참고 조절하는 것도 좋지만 말이야. 인터넷 휴요일에 학교 숙제가 있어서 꼭 인터넷을 써야 할 때는 어떻게 해?
공부를 위한 인터넷 사용은 괜찮아.
아, 다행이다. 그렇다면 인터넷 휴요일 프로그램의 내용은 어떤 것들이 있어?
첫째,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와 함께 의논하여 일주일 중 하루를 인터넷 휴요일로 정해서 인터넷을 하지 않는 날을 만드는 방법이 있어. 둘째, 휴요일 프로그램을 지키기 위한 실천 의지를 꾸준히 일기로 써본다가 있어. 초롬아, 인터넷 휴요일을 실천하는 친구의 일기를 같이 살펴볼까?
이 친구는 이미 절반은 극복한 것 같네.
그러네. 또 어떤 내용이 있어?
초롬이가 친구의 일기를 보더니 의욕이 샘솟나 보네. 셋째로는 인터넷 휴일 실천 내용을 기록하고 한 주간 인터넷 이용 계획을 세우는 게 있어. 넷째, 인터넷 휴일 실천 서약서를 부모님과 함께 작성하는 게 있지.
귀뚱아, 실천 서약서는 내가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 강한 의지를 담아서 말이야. 인터넷 휴일 실천 서약서. 첫째, 나는 내가 정한 요일에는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을 것이며 다른 요일에도 하루에 1시간 정도만 사용하겠습니다. 둘째, 나는 내 사진, 우리 집 주소, 전화번호, 부모님의 직업과 같은 개인적인 사항에 대해 부모님 허락 없이 다른 사람에게 말하거나 보내지 않겠습니다. 셋째, 나는 훌륭한 사이버 시민이므로 법을 어기거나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겠습니다. 어때? 내 의지가 느껴지니?
느껴져. 아주 팍팍.
앞으로 내가 실천 서약서를 잘 실천하는지 꼭 지켜봐줘.
다음은 인터넷 휴일을 실천하는 친구 이야기야.
나는 가족들과 인터넷 휴일, 즉 인터넷을 사용하지 않는 날을 월요일로 정했다. 그런데 월요일은 학원을 다녀와서 저녁을 먹고 나면 8시쯤 되는데 그 시간은 깜깜해서 밖으로 나가 대안활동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집에서 어머니 설거지를 돕거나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읽기로 했다. 나는 예전에는 학교에서 돌아오면 컴퓨터 켜고 게임하기 바빴는데 인터넷 휴일을 지키게 되면서 나의 생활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 기분이 좋다.
이 이야기처럼 초롬이도 휴일을 실천해보길 바래. 자, 이번엔 인터넷 중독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인터넷 중독 대응센터에 대해 알아볼까?
인터넷 중독 대응센터에서는 주로 어떤 일들을 하는 거야?
이곳에서는 인터넷 중독 상담을 하고 인터넷 쉼터 캠프도 하고 있어.
주로 어떤 일들을 하는데?
인터넷 중독 대응센터를 운영하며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상담받을 수 있도록 새벽 2시까지 전화 상담, 채팅 상담을 할 수 있고 오전부터 저녁까지는 방문 상담을 제공해. 상담이 필요할 때는 무료 상담 전화를 이용하면 되는데 전화번호는 국번 없이 1599-0075야. 또 인터넷 쉼터 캠프를 통해 인터넷이 없는 자연 속에서 집단 상담과 대안 활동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함으로써 지나친 인터넷 사용에 대해 조절하는 힘을 향상시키는 일을 하지. 참 다양한 일들을 하네.
인터넷 중독 대응센터에서의 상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인터넷 중독 대응센터에서 하는 상담으로는 면접 상담, 전화 상담, 사이버 상담을 진행하고 심리검사도 해볼 수 있어. 각각의 박스를 클릭해서 내용을 살펴봐. 이것으로 인터넷 중독의 예방과 극복의 학습을 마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웹툰으로 보는 인터넷 중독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